예, 오늘 아가서 사 장입니다. 우리가 계속 아가서를 읽으면서 야, 참 이렇게 성경에도 이런 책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그 내용과 또 표현들이 아주 노골적이고 또 한편으로는 너무 사랑스럽지만 또 한편으로는 좀 낯뜨거운 그런 표현들도 나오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가서가 성경 안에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경책이 맞습니다. 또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앞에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일 차적인, 이 차적인 그 뜻과 의미가 있고 또 삼 차, 사 차적인 또 신앙적인 영적인 뜻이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사 장의 내용은요, 삼 장 육 절에서부터 시작된 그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혼인 예식 가운데 신랑 신부의 노래가 해당되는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신랑이 신부를 보면서 그 모습에 감탄하고 사랑을 고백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보면은 너의 이는 어떻다, 입술은 어떻다, 목은 어떻다 하면서 쭉 그런 표현들을 그렇게 하는 것을 봅니다. 또 형식은 보면 그냥 이렇게 기록된 것 같지만 신랑과 신부가 서로 화답하면서 노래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신랑의 노래라고 하면 육 절은 신부의 화답, 또 일 절에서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신랑의 노래이고 마지막 십육 절은 신부의 화답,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당시 이스라엘의 혼례 예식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좀 이렇게 이제 살펴보면 우리나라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 나라는 전통적인 이제 혼례 예식이죠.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뭐 지금 이렇게 결혼하면 뭐 신혼여행을 가고 이렇게 뭐 하는데 옛날에는 첫날 밤을 보내고 그 신부의 집에서 뭐 부모님께 인사도 하고 어른들을 찾아다니고 이제 그랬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하냐면 대개 일주일, 대략 일주일에서 열흘 동안 이 혼례 예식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가요. 신부 집에. 그러면 신부가 당연히 신랑을 맞이해야죠. 우리 신약 성경에 보면 열처녀 비유 있잖아요. 그 신부의 들러리들이 등불을 켜놓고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계속 기다리는, 밤이고 낮이고 기다리는 그 모습을 봅니다. 신랑이 신부 집에 가면 당연히 이제 잔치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동안 잔치를 하고 그게 이제 혼례 예식입니다. 그게 끝나면 이제 신부를 데리고 집에 와야죠. 신랑 집으로 옵니다. 그럼 신랑 집에 와서 또 다시 또 이제 혼인 예식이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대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잔치를 했다고 해요. 근데 당시 솔로몬은 왕이잖아요. 왕이니까 어떨까요? 더 많은 잔치를 열었겠죠. 거창하게 혼인 예식을 치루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러한 과정 가운데 빠지지 않는 게 뭐냐면 이런 노래와 또 이런 잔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 신부의 노래가 이 혼인 예식에 들어갑니다. 앞장에서도 보면 그 신랑 신부 혼인 예식을 축하하는 예루살렘 여인들의 노래가 이제 나왔었는데요. 오늘 사 장에는 그 신랑 신부가 서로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고 또 사랑을 고백하는 그런 노래가 쭉 나옵니다. 이것은 당연히 혼인 예식에서 들어가야 할 순서 중에 이제 하나였는데요. 오늘 일 절을 보시면 이 신랑인 솔로몬이 신부를 바라보면서 정말 찬사를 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일 절 볼까요? 일 절 보면 내 사랑 너는 어여쁘도다 어여쁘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 비둘기 같고 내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또 이 절에도 보면 내 이는 그랬죠. 삼 절에는 내 입술은, 사 절에는 내 목은, 이렇게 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좀 내용이 어떻습니까? 좀 너무 좀 과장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laughs> 표현들이 나와요. 근데 이 말은 신랑이 그만큼 이제 신부를 사랑한다 하는 그런 표현인 거죠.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아, 솔로몬이 지금 왕인데 이 소작농의 그 딸을 보면서 자기 이제 그 포도밭에서 소작농이었잖아요, 그 딸이. 근데 아, 이런 여인한테 이렇게 사랑에 빠져서 고백을 할까? 이런 생각도 하게 돼요. 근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콩깍지가 씌우면 어떻게 돼요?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laughs> 구 절에는 뭐라고 했나 볼까요? 구 절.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아 샀구나. 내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내 목에 구슬 한 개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여기 보면 그 신부를 보면서 뭐라고 했냐면 내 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누이. 얼마나 사랑을 했는지 당신은 내 누이와 같다 그랬어요. 누이는 뭡니까? 혈연관계잖아요. 혈연관계와 부부관계는 좀 다릅니다. 부부야 서로 뜨겁게 사랑을 해도 뭐 때로는 헤어지면 남남이 되는데, 여러분 혈연관계는 어때요? 막 치고받고 싸워도 그 혈연관계는 끊을 수가 없어요. 마치 지금 이 신랑은 신부를 보면서 그 영원히 변하지 않는, 변할 수 없는 그런 혈연관계로 상대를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신부를. 이 말은 그만큼 사랑한다는 말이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신랑이 신부를 향해서 이렇게 노래하고 또 신부도 그 화답을 하고 이 모습을 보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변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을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있고 또 하나님을 잊을 때도 있고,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에게 계속 사랑을 부어주시는데 어때요? 근데 때로는 뭐 좋아했다가 또 마치 싫어했다가 하는 것처럼 상황과 조건에 따라서 우리의 사랑이 혹시 변하지는 않는가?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어때요? 오늘 신랑이 신부를 향해서 노래하는 것처럼 머리에서 발끝까지, 출생에서 그 죽음까지 모든 것을 사랑하는 바로 그러한 사랑입니다. 좀 안 예쁜 데도 있는데 좀 부족한 데도 있을 텐데, 그 앞에 또 나왔잖아요. 그 이 술람미 여인이 늘 그 밭에서 일을 하니까 어때요? 까맣게 그을려가지고, 응? 그런 모습도 있잖아요. 그런데도 뭐 신랑은 그런 거 아랑곳하지 않아요. 변함없이 응? 그 사랑을 이야기하고 심지어는 그 사랑 앞에 막 감겨가고 막 이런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모태에서 짓기 전부터 사랑하셨다, 또 알고 계셨다, 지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베소 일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이 시작됐다는 말은 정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 헤아릴 수가 없죠. 어떻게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셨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셨을까? 창세전이라는 거는 세상이 있기도 전인데 내가 태어나는 거는 둘째치고 세상이 있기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는 나를 알고 계셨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오늘 이 술람미 여인이 신부가 화답했던 것처럼 우리도 늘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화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여인은 어떻게 화답했을까요? 육 절을 볼까요? 육 절 보니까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그랬어요. 지금 신랑이 신부를 보면서 쫙 머리에서 발끝까지 당신은 너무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럼 신부는 어떨까요? 아니, 부끄럽잖아요. 아니, 좀 아이고 당신 너무 이뻐 사랑스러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지금 보면은 그 표현과 이 내용이 얼마나 진짜 듣는 사람도 부끄러울 정도로. 그러니까 당연히 신부는 뭐라 그래요? 내가 저기 몰약산과 유향산으로 내가 좀 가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마치 지금 잔치를 하고 있잖아요. 혼인잔치를 하고 있는데 그 분위기 가운데 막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좀 한적한 곳에 내가 좀 가서 있겠다. 혼자 사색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라는 그러한 소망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신부는, 신랑은 그 모습까지도, 그 모습까지도 너무 사랑스럽다고 그렇게 말해요. 칠 절에 보세요. 칠 절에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다. 아무 흠이 없구나. 이 말은 지금 신랑과 신부 사이에 어때요? 그 사랑과 신뢰 관계가 잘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 신부가 부족함이 없겠어요? 때로는 부족한 것도 있고 허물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변함없이 믿어주고 사랑하고 또 인정해주는 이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도 반응하고 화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십육 절도 볼까요? 십육 절은 신부가 또 뭐라고 화답했냐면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 북풍과 남풍이 나오는데 예, 북풍이라고 하면 차가운 바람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위쪽은 높잖아요. 헬몬산도 있고 그쪽에서부터 바람이 부니까 당연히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겠죠. 남풍은, 남쪽은 광야입니다. 뜨거우니까 따뜻한 바람이 불죠. 그런데 이 북풍과 남풍이 동산에 불어, 불어서 어떻게 해요? 향기로운 향기가 날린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 이제 비유인데요. 여기서 이제 바람은 신랑을 의미합니다. 전통적으로 그래 해석을 해요. 동산은 이제 신부를 의미하죠. 근데 저 북풍에서 바람이 확 오고 또 남쪽에서 남풍이 확 불고, 그 바람이 부니까 동산에 어때요? 동산에 온갖 꽃들이 막 향기를 내고 온 대지에 그 행복이 가득한 그 모습을 지금 표현을 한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북풍과 남풍, 성령의 바람을 우리의 가정, 일터, 자녀들 가운데, 교회 가운데 불어주시어서 우리의 삶이, 삶의 자리가 늘 행복의 동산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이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화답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랑에 화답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도 말씀 생각하면서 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일 기도입니다. 주일 기도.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더욱 넘치며 주님의 뜻을 통찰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날마다 샘솟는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아멘. 영력과 리더십, 건강을 더하사 교회 건축을 은혜롭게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신령한 생명의 양식을 공급함으로 성도들의 영혼이 부흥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을 위하여 맡겨진 소임을 더욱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영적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샘솟듯 넘쳐나게 하옵소서. 아멘. 앞장서서 섬기시는 장로님들의 가정, 자녀, 사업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중직자들이 마음을 모으고 정성을 모아 성전을 짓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위원장과 건축위원들에게 지혜와 지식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성전으로 세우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건축위원이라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기도에 힘쓰게 하옵소서. 아멘. 구역원들이 말씀의 꼴을 풍성히 먹도록 먼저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의 영광을 위해 맡겨진 사명을 기도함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평신도 지도자들이 궂은 일이나 힘든 일에 앞장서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한마음으로 주님의 비전을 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늘 북풍과 남풍을 불어 우리의 가정에 불어주시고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 불어주시어서 늘 온 꽃들의 향기가 대지에 가득하듯 행복의 동산으로 만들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사랑 가운데 살고 그 사랑 가운데 감사하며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오늘도 화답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우리가 허물이 있고 또 부족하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돌봐주시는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거룩한 주일 주의 전을 찾는 발걸음들 다 복되게 하시고 예배마다 모임마다 은혜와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추운 날씨에 우리 어르신들 환우들 꼭 붙잡아 주시고 또 멀리 우리 해외 나간 자녀들, 군에 간 자녀손들, 타지에 있는 자녀들 늘 눈동자같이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오늘 구역 예배가 있는데 또 우리 인도자님들, 또 우리 구역장은 하나님 늘 축복하시고 구역을 잘 섬기고 돌보고 우리 구역이 늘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새벽에도 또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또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들, 묶이고 막혔던 것들 하나님 기도할 때 하나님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나라 민족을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혼란과 다툼과 분열의 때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이 땅에 진정한 은혜와 복으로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루속히 아버지 안정이 되게 하시고 또 아버지 국방이 든든해지게 하시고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 민족이 하나님 잘 믿는 민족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